네, 안녕하십니까. 예, 엄수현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예, 이월 십일일, 예, 아, 이월 십일 예, 월요일입니다. 예, 어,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저녁 늦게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예, 어, 송대관 가수님이 작곡을 하셔가지고, 예, 그분의 명복을 빌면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예, 오늘은 어, 해뜰날하고 이렇게 분위기 좋고 이렇게 두 곡만 부르겠습니다. 먼저 예, 해뜰날입니다. 네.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잊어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쟁하고 해뜰날 돌아온단다. 뛰고 뛰고 옵니다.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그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날 돌아온단다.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잊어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쟁하고 해뜰날 돌아온단다. 뛰고 뛰고 옵니다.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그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날 돌아온단다.
네, 어, 네, 어, 송대관 가수님의 어, 어, 쨍하고 해뜰날입니다. 어, 어, 한자 성어 중에 이런 말이 있죠. 예, 고진감래라. 예, 고진감래. 예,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그, 그런 뜻인데, 어, 우리, 우리말에는 또 고생 끝이 낙이 온다. 또 한, 고, 고사성어로는 또, 또 고진감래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하는 데 있어서 공부를 하든 또 운동을 하든 또 우리가 뭐, 뭐 노래를 부르든 뭐 저같이 뭐 노래를 부르든 정치를 하든 뭐를 하든 어, 어떠한 일이든 예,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 사람이 어, 뭐 천재든 둔재든 뭐 머리가 좋든 나쁘든 예, 어, 음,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그 노력이 없이는 아무런 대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 어, 이러한 요행이라든지 어, 이런 걸 바라지 말고 어, 자신이 힘껏 노력해서 이렇게 뭔가 이룰 수 있는 예, 어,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 모든 일이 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이치가 다 그렇습니다. 예, 어, 어, 이러한 어, 노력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예, 이런 말이 이런 말이 있죠. 예, 어, 또 중국 음, 말에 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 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예, 어, 예, 이런 그 아예, 어, 할 일을 다 하고 어, 사람의 할 일을 다 하고 예, 하늘의 명을 기다린다 이런 말이 아 진, 진인사 대천명. 예, 사람의 할 일을 일단 다 해놓고 그 다음에 하늘의 명령을 기다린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진인사 대천명. 예, 그와, 그와 같이 어, 사람이 뭐 그 사람이 못났던 뭐 잘났던 일단은 사람이 기본적으로 일을 뭔 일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늘에 그 뭐, 뭐죠 그 어, 어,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세상을 살아가는 이치인 것 같습니다. 예, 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예, 어, 분위기 좋고로 넘어가겠습니다. 네.